일 인 고깃집이라는 아이템이 너무 신선했고 좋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일 인, 일 인 고깃집이라는 아이템이 점점 트렌드화 될 거라고 생각해서 창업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아이템도 아이템이지만 맛이 보장되어야 되기 때문에 본사에 직접 방문해서 맛을 보았는데 굉장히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망설임 없이 창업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아, 일반 회사 생활을 했었고요. 창업은 이번에 처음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굉장히 두려움이 컸었어요. 왜냐하면 창업이 처음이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근데 본사 덕분에 담당 직원들로부터 많은 궁금증이 해소가 되었어요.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또 막상 해볼 만은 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있는 상권이 그렇게 좋은 상권은 아니에요. 그런데 본사에서 직접 오셔서 상가나 상권이나 이런 걸 결정해 주시고 덕분에 좋은 조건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주위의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근데 사실 이건 제 욕심이지만 나중에 하나 더 할까 생각하고 그냥 저만 알고 싶은 좋은 아이템이에요. <laughs> 부부가 하기에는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사실 저나 남편이나 창업은 처음이고 모르는 게 투성인데, 근데 워낙 본사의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크게 걱정 안 하시고 저희 같은 초보 창업자분들도 충분히 도전해볼 만합니다. 수익이요? 비밀인데 말을 해야 되나요? <laughs> 네, 그냥 매달 상승률을 보이고 있어요.